네, 그러면 윤경호 배우님 먼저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고 화이팅 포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필사의 추격. 네, 화이팅 포즈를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곽시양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 봐주십시오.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고 화이팅 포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박성웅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정면 먼저 봐주십시오. 네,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으로도 한번 시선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고 화이팅 한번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박성웅 배우님 계시고 윤경호, 곽시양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네, 정면 보시고 네, 시선을 주십시오. 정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그 포스터랑 비슷하게 포즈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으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년이랑 떨어져.
네, 그리고 왼쪽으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정면 봐주시겠습니다. 네, 엄지척 감독님도 같이. 네, 오른쪽 시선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고 화이팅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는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저희 팔월 이십일일에 개봉하는 필사의 추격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기절했습니다. 시양이가 목을 졸라가지고 예, 힘을 못 빼는 바람에. <laughs>
이번 작전은 시끌벅적하게 갈 거니까요.